요즘은 신용카드 하나쯤 대부분 가지고 계시죠. 마트에서 장을 보거나 잠깐 커피를 살 때도 지갑 대신 카드 한 장이면 결제가 끝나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런데 혹시 급하게 현금이 필요할 때 이 카드로 바로 돈을 빌릴 수 있는 기능이 있다는 사실은 알고 계셨나요? 만약 당장 자금이 급한 상황이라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먼저 확인해보세요. 신용카드 대출은 사용은 간편하지만 이자는 높고 이용과 동시에 신용점수는 눈에 띄게 떨어집니다. 잠깐만 쓰고 갚으면 된다고 생각했던 금액이 시간이 지나면 훨씬 큰 부담으로 돌아오는 경우도 적지 않죠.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넘어가지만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는 결국 카드사를 통한 신용대출과 다르지 않습니다. 눈앞의 편리함 뒤에는 높은 이자율과 신용도 하락이라는 확실한 대가가 따라온다는 뜻이죠. 저는 이 경험 이후로 다른 선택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카드는 그대로 사용하되 대출 기록이 남지 않는 방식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알게 된 방법이 바로 카드 한도를 활용한 모바일 상품권 현금화였습니다. 본인 명의의 신용카드로 모바일 상품권을 결제한 뒤 해당 상품권을 정식으로 등록된 업체에 판매해 현금으로 받는 구조입니다. 이미 보유하고 있는 카드 한도를 현금처럼 전환해 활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대출로 분류되지 않고 신용점수나 금융기록에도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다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기준은 정식 등록된 업체를 이용해야 수수료가 투명하고 개인정보 유출 위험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이 방법을 통해 신용점수 하락 없이 필요한 금액을 당일에 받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 신용카드는 있지만 현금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무작정 현금 서비스 버튼을 누르기 전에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안내 링크부터 확인해보세요. 신용점수 부담 없이 보다 안전하게 자금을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